안녕하세요. 오늘은 C쿠페 차량의 흡기 캠 어저스트 교환 작업인데요. 일단 이 차량이 입고된 원인은 이제 흡기 쪽에 캠 위치가 어긋났다 하여서 엔진 경고등을 계속 점등을 하는 상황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주님께서 지금 캠 어저스트를 직접 구비를 해 오셨는데요. 흡기 쪽하고 배기 쪽, 그 다음에 타이밍 체인, 이제 잠바카바 가스켓, 그 다음에 체인 tensioner, 체인 가이드까지 모두 구비를 해 오셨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은 뭐 어저스트만 교환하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단순히 이 하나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이제 헤드 커버를 탈거하거나 이제 그 앞쪽에 케이스도 탈거를 해야 되고 발전기도 탈거를 해야 되고 꽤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죠. 발전기를 탈거한 이유는 이 안쪽에 보시면 체인 tensioner가 이 안에 있어요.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 있어서 발전기를 탈거해야만 체인 tensioner를 탈거할 수 있고, 이제 타이밍을 어떻게 잡냐 보시면 지금은 더러워서 잘 안 보이는데 크랑크 풀리 쪽에 이제 OT 10도, 20도, 30도, 40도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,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타이밍 툴을 꽂게 됩니다. 근데 이게 뭐 때문에 이제 엔진 경고등을 띄우냐, 그게 제일 궁금하죠. 이제 뭐 경고등을 띄우게 되면은 이제 뭐 시동이 지연된다거나 이제 출력이 안 나온다거나 가속발이 잘 안 받는다거나, 이제 급가속을 할 때 얘가 이제 가변을 시켜줘서 공기량을 더 많이 빨게끔 이제 캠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, 얘가 그 상황에 맞게끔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엔진 경고등을 띄우게 되는 거고, 뭐 271 엔진에 뭐 E200이나 C200, C250 보통 다 이 엔진을 많이 쓰죠. 쓰면서 제일 고질적인 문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엔진을 교환도 제때제때 잘 하신 것 같은데, 이 문제는 뭐 피해갈 수 없는 문제죠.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